이천십팔 고일 모의고사 구월 이십오 번 내용일치 문제인데, 자, 내용일치 문제는 또 다른 변형으로 나오면 내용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칭 문제 나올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어법 문제 나올 수 있고 한데 여기는 별로 나올 게 없어. 어, 지칭 문제 나올 게 없어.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내용일치 문제 나올 수 있는데 보통 그런 경우는 학교에서 변형을 내지를 않지. 그 다음에 어법은 조금 주의할 부분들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표시했는데 몇 개 없잖아. 그지? 그래서 간단하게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 Eddie Adams was born. 에디 애덤스는 태어났습니다. 뉴 켄싱턴 펜실베니아에서. 그는 그의 열정을 키웠습니다. 사진에 대한 열정을 그의 십 대 때. 해놓고 이거는 십 대 설명이야. 관계부사야. 뒤에는 완벽할 거야. 콤마니까 that은 절대 못 올 거야. 그런데 그때 그는 staff photographer, 어, 사진 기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고등학교 신문을 위한, 그러니까 고등학교 학교 신문의 시-, 그 사진 기자가 되었습니다. After graduating, 졸업을 한 이후, 자, 얘가 졸업하는 거니까 아이엔지지. He joined the United States Marine Corps. 그는 미국 해병대에 들어갔습니다. Join은 완전 타동사다. 완전 타동사. 그래서 뒤에 전치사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돼. 자, 해병대 밑에 where이 들어갔어. 관계 부사가 들어갔어. 뒤에는 어떻다? 완벽할 거야. 그런데 그 해병대에서 he captured scene. 그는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한국 전쟁으로부터의 장면을 as a combat photographer, 종군 기자로서. 천구백오십팔 년 he became staff. 그는 직원이 되었습니다. 필라델피아 Evening Bulletin에. 해놓고 이거는 동격이지. A daily evening newspaper 하면 석간신문이다. 석간신문. 해놓고 석간신문 밑에 피피 왔으니까 얘를 수식하는 형용사지. 발행되어진 석간신문이야. 어디서? 필라델피아에서. 천구백육십이 년 he joined the Associated Press. 그는 연합뉴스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after ten years, 십 년 뒤 he left the 에이피. 그는 연합뉴스를 떠났습니다. 어, 프리랜서로 일하기 위해, 누구를 위해? 바로 타임 매거진, 타임 잡지를 위한 프리랜서로 일하기 위해서 연합뉴스를 떠났습니다. The Saigon Execution Photo, 사이공의 어떤 사형 집행 사진은 어떤 he took in Vietnam, 베트남에서 그가 찍은, 이건 관계사지? 그 사진이 earned him the Pulitzer Prize, 사형식이다. 그에게 퓰리처 상을 받게 했습니다. The Spot News Photography, 천구백육십구 년 어떤 특종 사진에 대한 그 퓰리처 상을 받게 했습니다. 그는 shot more than three hundred fifteen covers. 그 잡지에, 잡지에 어, 삼백오십 이상의 어떤 커버, 그 표지를 촬영했습니다. 그 정치 지도자의 사진과 같은 사진으로. 근데 뭐 누구냐 하면 such as Deng Xiaoping, Richard Nixon and George Bush와 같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 자, 별로 어렵지 않은 글이었다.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거는 뭐니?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타임 잡지사에서 일했다고 했는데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에이피 Associated Press 연합뉴스에 들어갔지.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었다는 거.
자, 그래서 이십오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